올라갑니다.
처방 다 넣어드려서 물리치료랑 충격파랑 엑스레이까지 찍고 결정해드릴게요.
네. 네.
자, 올라가서 앉아서 오세요. 발바닥 좀 세우시고. 검사 끝나셨고요.
감사합니다.
네.
이건 뭐예요? 레이저죠?
아니, 이거 열치료.
아, 열치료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여기다 올릴까요?
감사합니다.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궁금하신 거 잘 지냈어요?
네.
오랜만이네. 가끔 근데 이게 사람이 올 때쯤 되면 난 떠오르더라고. 생각이 나더라고. 잘 지내나? <laughs> 어? 이거 오늘 건데 많이 좋아졌네.
음.
이 trabeculation이라고 두 개가 연결된 게 보인단 말이지, 이렇게 사이가.
음. 전거, 이게 전거죠.
이게 이 12월 5일 거고 1, 2, 두 달 전.
음.
요런 거는 좋은 거예요. 이렇게 밋밋해져야 되거든. 지워지는 거랑 똑같아.
이게 오늘 거예요?
이게 오늘 거야. 더 좋은 거라니까.
음.
좀 뼈가 붙으려면 녹아야 된단 말이지.
사실은 솔직히 이 정도면은 일반적인 환자의 경우는 뭐 좀 걷게 내가 하는 이유가 전에보다 많이 붙었단 말이지. 이렇게 살살은 디뎌 봐야 될 것 같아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이 걷지 말고 하루에 뭐 한 30분, 20분 정도 살살 디뎌보고 그런 거는 조금씩 안 아픈 정도는 살살 디디셔야 돼요.
네.
너무 안 디뎌.
근데 너무 안 붙으면 수술 못하죠, 이런 거는.
너무 안 디디면. 아니, 필요 없을 것 같아. 좋아질 것 같아. 지금 그 고상한 기간이 있는데 지금은 너무, 그러니까 하루에 1시간 이내에서는 좀 디뎌볼게요.
네.
하루에 1시간. 여기 마사지 잘 하고 있고,
네, 네.
주사는 맞고 있죠.
네.
견딜만 하고 이거는. 그 비타민도 주사 맞고 있고.
네. 네.
그리고는 잠 8시간 이상 10시 이전에 잠들고.
네. 알겠습니다.
아침 6시에 안 깰 거 아니야.
네.
잠을 좀 늘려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면은 안 좋아질 리가 없어.
술도 안 먹고 있고.
술도 안 먹고 있고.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네.
네. 감사합니다.
네. 파이팅.
네. 안녕히 계세요.
자, 9시쯤 먹고 이렇게 TV 보고 있다가 내가 잠들어.
네, 알겠습니다.
믿고 진짜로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일주일 뒤에 뵐게요.
감사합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